카 엑스테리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변화한 이천이십육 년형 스바루 아웃백, 수바루 아웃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오프로드와 일상주행 모두의 강점을 보이며 사랑받아온 이 차량이 이번에는 SUV 스타일을 적극 반영해 더욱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아웃백은 기존 왜건, 와곤 스타일에서 탈피해 에스유브이의 단단한 외형을 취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육각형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양옆에 배치되어 시인성과 세련된 인상을 모두 잡았습니다. 후드 높이는 더 높아졌고 전체적인 자세는 더욱 당당하며 강렬해졌습니다. 차체 측면은 더욱 입체적인 라인으로 조각되었으며 휠아치는 더욱 강조되어 십팔 인치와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됩니다. 후면부에는 C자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장착되어 야간 시인성이 향상되었고 플랫한 roofline과 넓은 테일게이트는 실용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파워트레인 구성도 다양해졌습니다. 기본 모델은 자연흡기 이 점 오 리터 수평대향 사 기통 엔진을 탑재해 백팔십이 마력의 출력을 제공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이 점 사 리터 터보차저 수평대향 사 기통 엔진도 준비되어 있으며 이 엔진은 이백육십 마력을 발휘합니다. 두 엔진 모두 스바루의 씨브이티 무단 변속기와 매칭되며 팔 단 수동 모드를 통해 더욱 직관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번 모델부터는 토요타와의 협업을 통해 개발된 자가 충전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도입되었으며 이 시스템은 이 점 오 리터 엔진의 듀얼 전기 모터와 일 점 일 킬로와트 리튬이온 배터리를 결합하여 연비는 높이고 성능은 유지합니다. 스바루의 자랑인 대칭형 전륜구동 시스템 Symmetrical 에이더블유디는 이번에도 기본 탑재되며 한층 진화된 토크 벡터링 기술이 포함되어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핸들링을 보장합니다. 지상고는 팔 점 칠 인치로 오프로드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실내는 고급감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배치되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실내 소재는 고급 소프트터치 마감으로 마감되었고 옵션으로 가죽 시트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방감을 더해주며 운전석은 메모리 기능이 포함된 십 방향 전동 조절식입니다. 뒷좌석은 넓은 legroom을 확보했고 트렁크 공간은 시트를 접으면 최대 이천백오십 리터, 약 칠십육 입방피트까지 확장됩니다. 안전 기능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아이사이트 아이사이트 운전자 보조 기술이 적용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이 시스템은 업그레이드된 레이더 센서를 통해 더욱 정밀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후측방 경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까지 추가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빈틈없이 챙깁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아웃백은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공식 출시될 예정이며 기본 trim의 시작가는 약 삼천오백만 원에서 고급 하이브리드 trim은 약 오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 스바루 아웃백은 전통적인 아웃백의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에스유브이의 감성과 기능을 고루 갖춘 모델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부터 험로 주행까지 모든 상황에서 뛰어난 성능과 편안함을 제공하는 아웃백은 진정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오늘도 카 엑스테리어 카 엑스테리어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롭고 멋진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전운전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